안녕하세요, 강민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컴퓨터 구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학습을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컴퓨터 구조를 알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을 다루지는 않으니까요. 그냥 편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처음 프로그래밍을 배우면은 보통 뭐부터 배우시나요? 처음 개발을 배우시면은 보통 뭐부터 시작하세요? 보통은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부터 학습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개발자는 코드만 잘 짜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컴퓨터 구조를 굳이 왜 알아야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 제가 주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좋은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뿐만 아니라 컴퓨터의 근간을 알아야 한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여기서 컴퓨터의 근간이라고 함은 이제부터 저희들이 학습할 컴퓨터 구조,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학습할 운영체제를 의미합니다. 아시겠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컴퓨터 구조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성능, 용량, 비용을 고려한 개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부터 여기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 해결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어, 여기에서는 좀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프로그래밍을 가르친 지 이제 한 햇수로 오, 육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이제 여러 명을 대상으로 프로그래밍을 가르칠 때마다 똑같은 코드로 강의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꼭 한두 명씩 어, 매 수업마다 놀랍게도 항상 제 컴퓨터에서는 안 되는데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비단 수업뿐만 아니라 실제로 개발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개발했던 환경에서는 문제없이 돌아갔던 코드가 실제로 사용자들한테 릴리즈를 했는데 동작이 안 되는 경우는 정말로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상의 오류가 어, 실제로 문제가 아니겠죠. 그렇죠? 문법상의 오류가 원인은 아니겠죠. 프로그래밍 언어, 그 입력 그 너머에 좀 근원적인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쵸? 근데 그럴 때 어떤 분들은 거기에서 나아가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어? 왜 안 되지? 한번 들여다봐야겠다 라고 해서 컴퓨터를 분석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좋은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컴퓨터 내부를 거리낌 없이 두려움 없이 들여다볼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곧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코드를 분명히 맞게 입력했는데 왜 안 되지? 라고 해서 거기서 손을 놓아버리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컴퓨터 자체를 약간 어떤 미지의 대상으로 인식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반대로 컴퓨터 내부를 들여다보는 것에 거리낌 없으신 분들은 이와는 반대로 어, 좀 컴퓨터를 미지의 대상이 아니라 분석의 대상으로 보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컴퓨터를 미지의 대상에서 분석의 대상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하는 능력을 컴퓨터 구조를 학습함으로써 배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개발자를 채용하는 채용 담당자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때 어, 컴퓨터를 그저 미지의 대상, 두려움의 대상으로 인식하는 개발자보다는 당연하게도 컴퓨터 내부를 들여다보는 것에 거리낌이 없고 컴퓨터를 분석의 대상으로 바라보는 개발자를 조금 더 선호하겠죠. 그쵸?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가령 지금 보이시는 채용 공고는 각각 구글의 채용 공고와 삼성전자의 채용 공고인데요. 어, 컴퓨터 구조에 대한 이해를 가진 자를 선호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특히 삼성전자의 채용 공고를 보시면요. 직무 수행을 위해서 반드시 수강해야 하는 과목, 즉 해당 과목 미수강 시 직무 수강 및 교육에 현저히 어려움을 가져오는 과목이라고 해서 컴퓨터 구조를 명시했다라고 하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이제 회사의 특성상 컴퓨터 구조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필요로 하는 그 회사의 특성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컴퓨터 구조를 알고 컴퓨터를 미지의 대상이 아니라 분석의 대상으로서 인지하는 사람이 훨씬 더 좋은 개발자로서 인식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은 변함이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컴퓨터 구조를 학습하면은 컴퓨터를 관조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할 수가 있습니다. 달리 말해서 문법에 맞는 소스 코드를 컴퓨터에 입력만 하는 개발자를 넘어서 컴퓨터를 내려다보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개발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시나요? 자, 다음으로는 성능, 용량, 비용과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컴퓨터 구조를 학습하면은 성능, 용량, 비용을 고려한 프로그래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듣는 분들 중에서 정말 고연차의 고수 개발자분이 계실까요? 혹시 그리고 그분 중에서 성능, 용량, 비용은 개발할 때 전혀 중요하지 않다 라고 말하실 분이 계실까요? 저는 단언컨대 그런 개발자분은 한 명도 없을 거라는데 저의 오백 원을 걸겠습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어, 성능, 용량, 비용은 자칫 처음 공부할 때는 간과하기 쉽긴 하지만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되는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실제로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정말 큰 아이티 대기업 중에서 성능, 용량, 비용을 고려하지 않고 개발하는 회사는 단언컨대 없다라고 보셔도 돼요.
자, 그러면 성능, 용량, 비용이 어떤 문제인지 한번 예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만든 웹사이트 또한 컴퓨터가 실행해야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웹사이트를 사용자들한테 선보이려면 이거를 실행할 컴퓨터, 다시 말해서 서버 컴퓨터가 필요하겠죠? 근데 서버 컴퓨터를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가격 또한 천차만별이고 컴퓨터마다 성능 그리고 용량 또한 천차만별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컴퓨터를 고르실 것 같아요? 어떤 컴퓨터를 고를까요? 무조건 저렴한 게 최고일까요? 아니면 무조건 최신 컴퓨터가 짱일까요? 무조건 저렴한 컴퓨터 혹은 무조건 최신 컴퓨터, 이런 어떤 기준은 개인용 컴퓨터를 고를 때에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서버 컴퓨터와 같이 실제로 회사에서 사용할 법한 정말 규모가 큰 컴퓨터를 선정하는 과정에서는 이러한 기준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조건 저렴한 컴퓨터를 골랐다가 너무 성능이 떨어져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아니면 너무 최신 컴퓨터를 무작정 골랐다가 원래는 한 백만 원짜리로도 서비스할 수 있는 웹사이트인데 천만 원을 지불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개발한 코드가 어느 정도의 성능, 용량, 비용을 갖고 있는 컴퓨터가 필요한지를 개발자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혹시 이해 가시나요? 근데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 아니, 이봐요. 요즘 서, 서버 컴퓨터를 직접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 어, 근데 그렇더라도 성능, 용량, 비용에 대한 질문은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시더라도 어떤 종류의 씨피유를 이용할 것인지, 얼마나 메모리와 스토리지를 이용할 것인지를 개발자가 직접 골라야 되거든요. 그리고 개발자가 선택한 이러한 종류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집니다. 성능과 용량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성능, 용량, 비용은 개발을 하실 때 피하기가 어려운, 그리고 자주 마주치게 되는 문제 중에 하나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후에 컴퓨터 구조를 차차 학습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컴퓨터 구조를 이제 학습하다 보면은 이 성능, 용량, 비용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자주 나옵니다. 결국에는 컴퓨터 구조는 컴퓨터 각각을 이루고 있는 부품들의 성능, 용량, 비용에 대한 이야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어, 이 주제에 대해서 자주 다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 구조를 학습하면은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이러한 문제들, 성능, 용량, 비용에 대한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그리고 적어도 고려하면서 이제 개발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 여러분들이 컴퓨터 구조를 학습해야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문제 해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다. 컴퓨터를 미지의 대상이 아니라 분석의 대상으로서 인식하고 개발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점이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성능, 용량, 비용에 대해서 고려하면서 개발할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게 이제 두 번째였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쵸? 자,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